최근 방송가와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은 인물이 있다. 바로 역대 최연소 트로트 가수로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는 김태연이다. MBN의 뉴스파이터에서 김태연의 성공을 조명하며 한국의 전통적인 장르인 트로트를 현대화시키고 새로운 팬층을 끌어들이고 있는 그녀의 놀라운 성과를 탐구했다. 특히 앵커 김명준은 이 자리에서 전유진을 거론하며 전유진 같은 성공을 이룰 가수가 더 이상 나오기 힘들 것이라고 언급해 눈길을 끌었다. 그렇다면 김태연의 성공은 과연 우연일까, 필연일까? 김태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트로트에 대한 열정으로 쌓아온 실력. 김태연이 단순히 어린 나이 때문에 주목을 받은 것은 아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음악에 대한 남다른 열정과 끈기를 보여주었다. 각종 경연 대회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실력을 입증했으며 자신의 목소리로 대중을 사로잡는 방법을 터득해왔다. 김태연의 목소리는 단순히 맑고 청아한 소리를 넘어서 풍부한 감정 표현과 고음 처리 능력에서 독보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다. 이는 단순한 어린 스타가 아닌 음악적 역량을 가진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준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음악적 깊이를 갖춘 그녀의 존재는 한국 트로트 음악에 신선한 충격을 주고 있다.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전성기, 김태연의 등장은 필연적? 트로트는 한때 한국 대중음악의 주류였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대중의 관심에서 멀어지기도 했다. 그러나 최근 몇 년 사이 트로트 장르는 다시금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다. 이러한 트로트 붐 속에서 김태연과 같은 젊은 가수들이 등장한 것은 매우 상징적이다. 김태연의 성공은 단순히 운이 좋거나 그 시기에 맞춰 등장한 것이 아니라 오랜 준비와 노력의 결과로 이루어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그녀가 보여주는 무대와 음악은 트로트 음악이 더 이상 나이든 세대의 전유물이 아님을 증명하고 있다. 새로운 세대와의 연결고리로서 그녀의 역할은 대단히 중요하다. 김태연의 성공이 주목을 받으며 자연스럽게 또 다른 트로트 신동 전유진과의 비교가 화두에 오르고 있다. 전유진은 한국의 트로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큰 인기를 끌었던 가수로 그녀가 이룬 음악적 성과와 팬덤은 여전히 전설로 남아있다. 특히 전유진은 전통 트로트의 매력을 살리면서도 특유의 목소리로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성인 팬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호응을 얻으며 트로트 신동의 대표 주자로 떠올랐다.
이러한 전유진의 성공을 두고 MBN 앵커 김명준이 전유진 같은 성공을 이룰 수 있는 가수가 더 이상 나오기 힘들 것이라고 언급한 바 있다. 그의 발언은 현재 트로트 시장에서 전유진이 남긴 업적이 여전히 두터운 팬층을 자랑하며 전설로 남아있음을 반영한 것이다. 트로트 시장이 급변하는 음악 트렌드와 대중의 취향 변화에 맞춰 변모하고 있는 가운데 과연 전유진 같은 성과를 재현할 수 있는 가수가 등장할 수 있을까? 김명준의 말에 따르면 이러한 기대는 현실적으로 쉽지 않아 보인다. 하지만 최근 김태연의 등장은 그 기대와 예측을 무너뜨리며 가능성을 다시 불러일으키고 있다. 김태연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깊은 감성과 탄탄한 발성으로 무대를 압도하는 능력을 보여주며 단번에 트로트 시장의 주목을 받았다. 김태연이 단순히 전유진의 뒤를 이을 가수로 평가받기보다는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과 실력으로 전유진의 성과를 뛰어넘을 수 있는 새로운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 주목할 만한 점이다. 김태연이 전유진과 차별화되는 점은 대중의 소통 능력에서 찾을 수 있다. 전유진이 무대에서 대중을 사로잡았다면 김태연은 소셜미디어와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팬층을 넓혀가고 있다. 이는 그녀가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이 아닌 팬들에게 친근한 이미지로 다가가고 있음을 보여준다. 트로트 팬들은 물론이고 젊은 층 역시 그녀의 이러한 소통 방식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김태연에게서 매력을 느끼고 있다. 김태연이 보여주는 트로트 스타일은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이루고 있다. 트로트의 정통성을 유지하면서도 대중적인 감각을 더해 세대를 초월한 매력을 만들어내고 있다. 전유진이 전통 트로트의 정통성을 고수한 가수였다면 김태연은 이에 현대적 감각을 더해 새로운 세대와 연결고리를 만들고 있다. 그녀의 음악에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이 살아있으면서도 젊은 세대에게 어필할 수 있는 세련된 스타일과 표현이 녹아있다. 이러한 김태연의 스타일은 트로트 팬들은 물론이고 기존의 트로트를 접하지 않았던 젊은 층에게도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다. 특히 김태연의 곡은 단순한 음률을 넘어서 다양한 감정을 표현하며 음악적인 깊이를 더하고 있다. 그녀의 노래에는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메시지와 감정이 담겨 있어 나이와 상관없이 모든 이들이 공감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김태연은 전유진의 성공을 뛰어넘어 새로운 트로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다.
전유진이 강력한 팬층을 바탕으로 트로트 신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면 김태연은 이를 더욱 현대적으로 진화시킨 팬덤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 김태연은 자신의 일상과 음악 활동을 SNS를 통해 팬들과 공유하며 그들과 긴밀하게 소통하고 있다. 이러한 소통 방식은 그녀를 더 가깝고 친근하게 느끼게 만들며 팬들이 그녀의 성공을 함께 축하하고 지지하게 만든다. 김태연은 단순히 음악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인기를 견고히 다져주는 큰 요인이 되고 있다. 팬들과의 유대감은 단순히 지지를 넘어서 그녀의 무대를 통해 팬들과 감정을 공유하고 소통하는 중요한 연결고리로 작용한다. 김태연의 팬들은 그녀의 무대뿐 아니라 일상에서도 그녀를 지지하며 그녀의 성장을 지켜보는 즐거움을 느낀다. 이는 단순히 한 가수와 팬들의 관계를 넘어 상호작용을 통한 성장의 한 형태로 자리 잡고 있다. 트로트 장르는 한때 한국 대중음악의 주류였으나 점차 젊은 세대에게서는 거리가 있는 장르로 인식되어 왔다. 그러나 김태연과 같은 신세대 트로트 가수들의 등장은 트로트가 다시금 대중화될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다. 김태연은 트로트의 정서를 보존하면서도 이를 현대적 감각과 결합하여 젊은 세대에게도 어필하고 있다. 이는 트로트 장르가 대중적인 인기를 되찾고 나아가 다양한 연령층이 즐길 수 있는 음악으로 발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또한 김태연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 트로트가 나아갈 방향성을 제시하는 데 큰 의미를 가진다. 전유진이 전통 트로트의 대표적인 가수로 자리 잡았다면 김태연은 이를 발전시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장르로 탈바꿈시키고 있다. 그녀는 트로트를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어갈 주역이자 대중과 함께 성장하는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준다. 김태연이 전유진을 뛰어넘을 수 있을지에 대한 논란은 그녀가 스스로 만들어낸 결과로 증명될 것이다. 김태연은 단순히 전유진을 이기기 위한 경쟁자가 아닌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장을 열고 더 많은 이들이 트로트를 사랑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다. 그녀의 성공은 단순히 트로트의 전통을 계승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이를 현대화하고 세대 간의 격차를 좁히는 데 기여하고 있다. 그녀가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트로트를 더욱 발전시켜 나갈 수 있다면 전유진의 성과를 넘어서 더 큰 성공을 거둘 가능성은 충분하다. 김태연의 성장과 함께 트로트 음악이 더욱 대중적이고 세련된 장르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크다.
결론적으로 김태연은 단순히 나이로 주목받은 신예가 아닌 탄탄한 실력과 대중과의 소통 능력을 갖춘 차세대 트로트 아이콘으로 자리잡고 있다. 그녀는 전유진의 벽을 넘어서 더욱 발전된 트로트 음악을 만들어내며 세대를 아우르는 대중적 인기를 얻고 있다. 그녀가 앞으로도 대중과 소통하며 새로운 시도를 통해 트로트를 더 많은 이들이 사랑하는 장르로 이끌어간다면 김태연은 전유진을 넘어서는 전설적인 트로트 스타로 기억될 것이다. 현대 음악 시장에서는 팬들과의 소통이 가수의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특히 젊은 세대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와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싶어 한다. 김태연은 이러한 트렌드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며 팬들과 긴밀하게 소통하고 있다. 그녀의 SNS 계정은 그녀의 일상과 음악 활동을 공유하는 창구로 활용되며 이는 단순히 홍보 수단을 넘어 팬들과의 유대감을 형성하는 중요한 도구가 되고 있다. 김태연의 이러한 팬 서비스와 소통은 팬들에게 친근감을 주고 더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음악을 지지하게 만든다. 김태연의 대중과의 소통 능력은 성공의 중요한 요소로 평가받고 있다. 김태연의 미래 가능성, 트로트계를 이끌 차세대 아이콘이 될 수 있을까? 김태연은 아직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도전을 통해 트로트 장르를 이끌어갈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김명준 앵커는 그녀가 전유진과 같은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했으며 이는 단순한 찬사가 아니라 그녀의 실력과 잠재력을 인정하는 평가로 볼 수 있다. 김태연은 자신만의 색깔과 음악적 비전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세대를 선도할 수 있는 위치에 서 있다. 그녀의 성공이 단순히 어린 나이에 이룬 우연한 결과가 아닌 앞으로의 한국 음악계를 이끌어갈 강력한 가능성으로 여겨지는 이유다. 김태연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나 나이로 설명될 수 없는 철저한 준비와 열정의 결과이다. 그녀는 전유진의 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트로트 음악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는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대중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는 그녀의 자세와 다양한 시도를 통해 발전하려는 의지는 앞으로 트로트 장르가 세대를 넘어 더욱 사랑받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이다. 김태연이 이끌어갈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 그리고 그녀가 만들어갈 또 다른 성공 신화가 한국 음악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많은 이들이 기대를 걸고 있다.